안녕하십니까. 경기스포츠클럽빌리지 군포시유도회 유도강사 김선욱입니다. 오늘은 30회차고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업어치기, 지난 시간에 내딛기 뒤로 내딛으면서 하는 업어치기를 해봤고요. 오늘은 이어딛기로 끌면서 하는 업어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도 발 스텝을 이용한 동작을 했었는데요. 어렵게 생각하시면 어렵기 때문에 편하게 생각하시고, 만약에 스텝이 잘 안 되시면 한 템포 쉬었다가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스텝을 이용한 거는 여러분들 경기력이나 아니면 실전에서 응용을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를 도와서 같이 보조를 해주실 저희 제자를 모셨습니다. 차렷 인사. 자, 오늘 할 동작은요, 지난 시간은 내딛기, 오늘은 이어딛기로 하는 동작입니다. 이어딛기는, 자, 여기서 한 발이 뒤로 한 채로 오른발이 나가면 뒷발이 끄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한 발이 나가면 이런 식으로 끄는 걸 하겠습니다. 그전에는 수업을 했던 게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업었던 기술을 오늘 여기서 똑같이 하나, 둘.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들을 조금 제가 설명을 하면서 여러분들 경기 때나 실전에 응용할 수 있도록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를 잡고 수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마주 보시고 차렷. 예. 자, 상대를 잡아, 지난 시간처럼 똑같이 손을 잡아주시고 맞잡은 상태가 똑같이 요때는 스텝을 왼발이 뒤로 한 발 먼저 빠져주시고, 자, 그리고 오른발이 스텝을 따라가 주시고, 하나, 그리고 똑같이 따라가시면 하나, 둘, 이렇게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받아주는 상대가 똑같이 이렇게 따라갈 필요는 없고요. 상대가 당기면 똑같이 편안하게 이렇게 따라가면 됩니다. 둘, 셋, 이렇게 따라가면 돼요. 자, 똑같이 따라가면 되는데, 자, 우선은 놓고 한번 기술을 하는 상대를 따라서 이어짓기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따라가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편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자, 정면으로 보여드리면, 자, 해주시고, 자, 그거를 따라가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이렇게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기술을 하는 모션까지, 기술을 하실 때는 우선 설명 한번 드리면, 여기서 섰으면 하나, 둘 했을 때 이제는 나가는 게 아니라 나가는 동작에 반복 오고 그대로 다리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다시 보여드리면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동작을 보여주시면 되겠는데 한번 더 보여드리면서 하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시고, 아니, 하나, 둘, 셋 이렇게 도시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정면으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면 이쪽 보시고 뒤로 가면서 하나, 둘, 셋 쭉 이렇게 도시면서 기술을 할 건데요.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고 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상대를 한번 밀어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도복을 잡은 손으로 상대를 밀어주게 되면 상대의 무게중심을 이용하면서 업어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한번 미는 동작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잡은 상태에서, 자, 요번에 맞잡으셔도 되고 편하게 잡으셔도 됩니다. 여기서 똑같이 따라가면 하나, 둘, 셋. 여기서 셋 하면서 상대를 한번 밀어놓고 그 힘을 이용해서 그대로 업어치기. 자, 다시 한번 자, 둘에 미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밀고 못 오게 해놓고 그리고 그대로 당기면서 업어치기. 자, 이렇게 해보시는 건데요. 자, 측면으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하나, 둘, 셋, 그렇죠. 그리고 자, 이렇게 미는 동작은 상대가 따라오다가 따라오는 거 다시 밀게 되면 작용과 반작용의 힘에 의해서 더 앞으로 밀라고 하는 힘을 이용하기 위해서 상대를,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서 하나, 둘, 셋에 밀어주고 제가 소매를 들어서 업어치기 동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미는 동작을 너무 격하게 민다기보다는 상대가 이런 식으로 밀리겠죠. 이 정도로 다시 미는 동작을 보여드리면 그래서 이 정도 밀렸을 때 바로 이렇게 이 동작이 올 수 있게끔 그렇게 되면 상대 무게중심을 뒤로 밀었다가 이 오는 힘을 이용해서 기술을 하는 사람이 업어치기 동작을 해주시면 보다 쉽게 맺힐 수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두 가지. 여기서 상대를 밀었을 때 밀고 나서 소매를 빠르게 들어주면서 업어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요 소매를 들어주시지 않으면 업어치기 들어갈 때 자기가 들어갈 때 공간을 쓰지 못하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기술을 하실 때 소매를 한번 들어서 공간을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기술을 들어가시는 게 조금 편하겠습니다. 자, 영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고 천천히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측면으로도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자, 이렇게 하시는 동작들을 많이 연습을 해보시면 상대가 무게중심을 어떻게 주고 있는지도 알 거고, 요 동작이 하시게 되면 그 업어치기를 하실 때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이어딛기, 그리고 지난 시간에 내딛기를 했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사이드 스텝을 이용해서 하는 업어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어딛기로 해서 스텝을 하면서 업어치기 하는 동작을 해봤습니다. 제가 추가적인 영상으로 한번 찍은 거를 그 영상으로 좌우 측면으로 해서 한번 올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스텝을 하면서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기초적으로 서 있는 상태를만 연습을 하게 되면 나중에 대련을 할 때나 시합을 할 때 그 상대를 맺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텝을 이용해서 하는 매치기를 해볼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사이드 스텝, 그리고 상대가 덮쳐오는, 그리고 상대가 강하게 밀었을 때 업어치기 하는 동작까지 해볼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지난 시간에는 내딛기, 오늘은 이어딛기를 하면서 하는 업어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그 스텝으로 이용해서 하는 동작들이 업어치기 하나 가지고도 이렇게 많이 변형이 되기 때문에 스텝과 몸쓰기들을 좀 잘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기가 공간을 만들고 소매를 들어주는 것, 그리고 상대를 중심을 불안정하게 끌고 와서 기술을 하시는 것, 그리고 상대가 무게중심을 작용과 반작용의 원리로 이해해서 무게중심을 자기한테 왔을 때 그거를 조금 빨리 캐치해서 기술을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기술을 연습하시는데 조금은 편안하게 할 수 있고요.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걸어가면서 하는 이어딛기, 내딛기를 하면서 하는 이런 기술들을 부담을 갖지 않고 천천히 많이 연습해 보시고, 그리고 자기가 숙달될 정도로 연습을 해 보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절대 부담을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실수를 하신다고 해서 연습을 안 하시지 마시고 충분한 실수 없이 연습이 될 수 있을 정도까지 한번 노력해 보시면 좋은 기술을 여러분들이 습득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사이드 스텝을 이용해서 하는 업어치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